중국 선전의 기술 중심에서 활동 중인 한국인 디자이너들이 지금 중국은 여전히 기회의 땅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첨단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중국의 디자인 혁신의 새로운 무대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지에서 만난 TCL 소속의 이해랑 디자이너와 김호연 시니어 디자이너는 테크 산업에서 디자인의 본질은 기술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가교라며 중국은 기술력뿐 아니라 이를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디자인에도 과감히 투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TCL의 스마트 글래스 브랜드 레이네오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차세대 웨어러블 기기 디자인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개발한 레이네오 에어 쓰리와 씨 쓰리 프로는 기존 무거운 형태의 스마트 글라스와 달리 가볍고 일상적인 안경에 가까운 착용감을 구현했습니다. 올해 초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도 세계 주요 아이티 기업 관계자들의 관심을 받으며 AR글래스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았습니다. 삼성전자와 화웨이에서 모바일 디자인을 담당했던 이해랑 디자이너는 스마트 글라스 시장은 지금 완전히 새로운 언어를 실험하는 시기라며 어떤 디자인 철학이 시장을 선도할지 기업마다 치열하게 탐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TCL, 샤오미, 화웨이 등 중국 기업들의 단순한 모방 단계를 넘어 독자적인 디자인 언어를 확립하는 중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글라스와 폴더블 폰, 엑스알 기기 등 신흥 기술 분야에서 중국이 한국과 일본을 빠른 속도로 추격하며 글로벌 시장의 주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